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에 이어 이번엔 갤럭시 에스 이십사를 가져왔어요. 그동안 갤럭시 제품은 항상 울트라 모델과 가장 기본이 되는 모델을 구입했었고 이번에도 그렇게 구입했어요. 최고 사양도 좋고 대화면 스마트폰도 물론 좋지만 작고 가볍고 빠른 스마트폰에 대한 수요는 끊기지 않고 실제로 갤럭시 에스 이십삼의 일반 모델을 보면 충분히 만족스러웠던 제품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선호도를 보여줬어요. 그래서 지난 에스 이십삼 시리즈는 플러스 모델이 가격 대비 약간 애매한 포지션이다 라는 말이 있었는데 올해는 스펙에 차별이 생기면서 조금 상황이 달라졌어요. 가장 작은 크기의 갤럭시 에스 이십사, 그리고 같은 폼 팩터지만 화면이 조금 큰 갤럭시 에스 이십사 플러스, 그리고 지난번에 보여드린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까지 세 개의 라인업 중 오늘은 갤럭시 에스 이십사 일반 모델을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패키지는 크기랑 제품 이미지, 색상만 다르고 전체적으로 똑같아요. 나름 깔끔하긴 한데 뭐 폴더블 시리즈도 그렇고 S 시리즈도 그렇고 계속 똑같으니까 조금 지루하긴 해요. 갤럭시 에스 이십사는 총 일곱 가지 색상이 있는데 일반 컬러는 마블 그레이, 오닉스 블랙, 엠버 옐로우, 그리고 코발트 바이올렛까지 있고 삼성닷컴, 삼성 강남 전용 색상은 사파이어 블루, 제이드 그린, 샌드스톤, 오렌지까지 있어요. 저는 코발트 바이올렛으로 구입을 했는데 사실 이미지만 보고 마블 그레이를 구입하려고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거의 화이트에 가깝더라고요. 그리고 나머지 두 색상은 기존에도 비슷하게 있었던 색상이라 바이올렛으로 선택했어요. 언제나 그랬듯이 구성은 유에스비 씨 투 씨 케이블, 유심 제거핀, 그리고 간단 사용 설명서가 전부예요. 갤럭시 에스 이십사는 이백오십육 기가가 백십오만 오천 원이고 오백십이 기가는 백이십구만 팔천 원이에요. 사전 예약하신 분들은 더블 스토리지 혜택 때문에 이백오십육 기가 가격으로 오백십이 기가 다 받으셨을 거고요. 마찬가지로 조금 더 자세히 보기 전에 세팅부터 하고 올게요. 세팅 다 했고 먼저 육 점 이 인치 크기의 천팔십 이삼사공 해상도를 지원하는 엘티피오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됐어요. 에스 이십사 울트라 모델을 볼 때 이 디스플레이를 덮고 있는 유리가 고릴라 글라스 아머라는 제품이고 이 제품엔 반사 방지 코팅이 있어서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안타깝게도 에스 이십사와 이십사 플러스는 고릴라 글라스 빅터스 투가 탑재됐어요. 빅터스 투는 예전 갤럭시에도 사용된 적이 있는 강화유리기도 하고요. 원가 절감 플러스 급 나누기 때문이겠지만 사실 이 정도는 전 모델 다 적용해주고 나면 마케팅적으로도 상당히 도움이 될 텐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기는 해요. 근데 고릴라 글라스 아머의 반사방지 효과를 비슷하게 볼 수 있는 에이알 필름을 공홈에서 판매하고 있는데 가격이 조금 비싸서 애매하긴 하더라고요. 나중에 필름이나 강화유리 리뷰 해볼 예정이라 그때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할게요. 갤럭시 에스 이십삼까지 오면서 이 측면 테두리가 점점 플랫에 가까운 형태가 되어가고 있어요. 디스플레이 자체는 이십이 대 이미 플랫해졌고요. 근데 이번엔 측면 테두리까지 완전 플랫한 형태로 변경이 됐어요. 이 플랫한 측면은 사실 호불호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 다른 거 다 빼고 일단 보기는 좋아요. 이 부분 때문에 실제로 보면 많이 달라졌다는 느낌도 들어요. 오른쪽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일반 모델인데 카메라 contour cut 빼면 이것도 에스 이십삼이랑 똑같은 디자인이고 확실히 좀 차이가 느껴지죠. 대충 깻잎통 아이폰과 아닌 아이폰의 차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각진 형태라고 하면은 그립감이나 바닥에 있는 폰을 잡을 때 불편할 수도 있는데 이건 개인 차이가 충분히 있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런 부분이 신경 쓰이신다면 미리 체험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또 울트라 모델과 다르게 일반 모델과 플러스 모델은 테두리가 티타늄이 아니고 알루미늄이에요. 기존과 같죠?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작은 모델에 측면 테두리 마감 플러스 티타늄 그레이 색상이 있었으면 딱 제 취향일 텐데 아무래도 보기는 힘들 것 같고, 종합해보면 전작이랑 같은 소재와 비슷한 디자인이지만 측면 테두리가 평평해졌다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후면을 보면 카메라 역시 전작과 같은 구성이에요. 오천만 화소 광각 메인, 천이백만 화소 초광각, 천만 화소 세 배 망원까지 있는데 이 정도 구성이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구성이에요. 이번엔 에이아이 기반인 ProVisual 엔진으로 사진 후보정도 더 강화한다고 하고 줌을 위한 dual tele 시스템도 있다고 하는데 이런 부분은 제가 조금 더 써보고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부터 이 contour cut을 아예 버리고 울트라 모델처럼 물방울 모양으로 변경이 됐는데 처음엔 조금 이상한 느낌도 있었는데 이제 적응됐는지 딱히 나빠 보이지는 않아요. 오히려 뭐 깔끔한 느낌도 있는 것 같고요. 간단하게 사진 샘플들 보면 초광각은 이 정도 느낌, 광각은 이 정도, 그리고 망원은 이런 결과물들 보여줘요. 간단한 샘플이니까 참고만 하시고 나중에 조금 더 자세히 비교해 볼게요. 다음으로 성능 부분을 볼게요. 지금 갤럭시 에스 이십삼 중고 가격을 보면 상당히 높은 가격이에요. 그게 이유가 있는데 모든 모델에 퀄컴 스냅드래곤 팔 이 세대가 들어갔고 자체 성능도 좋고 전성비도 좋고 그래서 에스 이십이 때랑은 완전 다르게 거의 완성형에 가까운 모델이라서 그런 이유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일반적이라면 다음 모델도 비슷한 형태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삼성은 모험을 했죠. 되게 오랜만에 자사 칩셋인 엑시노스를 탑재했는데 엑시노스 이천사백 탑재를 결정하면서 아무래도 울트라에 탑재된 스냅드래곤 팔 삼 세대랑 비교를 많이 했을 거란 말이에요. 어느 정도까지 비교를 했을지는 모르겠는데 급 차이가 있으니까 속도 차이가 많이 나도 상관없다까지는 아닐 거란 말이죠. 어느 정도 비빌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했을 텐데 일단 벤치 값을 좀 볼게요. 긱벤치 식스로 돌렸을 때 싱글 이천백육십칠 점, 멀티 육천칠백구십일 점이에요.
왼쪽은 스냅드래곤 팔 삼 세대의 에스이십사 울트라고요. 그리고 쓰리디마크 Extreme Stress Test도 이 정도 수치를 보여주네요. 아무래도 플러스 모델도 아니고 일반 모델이다 보니 램 차이도 있고 베이퍼 챔버 크기도 있고 해서 차이가 좀 있을 수 있는데, 스냅드래곤보다 성능이 좋을 거라고 기대하는 건 아니고 조금 부족해도 안정적이고 쓸만한 느낌만 줘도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건 나중에 뭐 게임이나 다른 것들로 비교해보면서 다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배터리는 전작보다 조금 늘어난 사천 밀리암페어 용량 들어갔고, 최대 이십오 와트 유선 충전, 그리고 십오 와트 무선 충전, 사 점 오 와트 역 무선 충전까지 똑같아요. 울트라 언박싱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치투 미지원이 역시나 아쉬운 부분이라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기다려봐야 할 것 같고, 도대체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이번에도 일반 모델만 유더블유비가 빠졌어요. 물론 사용 빈도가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괘씸한 부분이기는 해요. 램이랑 에이피는 차별화됐지만 그래도 다행인 건 이번 갤럭시 에스이십사 시리즈에서 가장 큰 장점으로 내세우고 있는 에이아이 관련해선 구분 없이 똑같이 사용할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on-device 에이아이로 네트워크 연결 없이 내장된 기능으로 번역 같은 거 똑같이 할 수 있고 에이아이를 이용한 사진 편집도 가능해요. 사진 수정은 울트라 모델에서도 시간이 좀 걸리는 작업이라 딱히 차이는 없을 거고, 구글이랑 협업한 Circle to Search 기능도 제대로 사용할 수 있어요. 제가 울트라 오픈하고 좀 쓰다 보니까 Circle to Search가 은근히 유용하더라고요. 뭐 생각지도 못했던 장점 중 하나였어요. 그리고 이런 기능들 전부 나중에 이전 모델들도 업데이트 해준다고 하니까 이런 지원들은 좋은 점인 건 확실한 것 같아요. 갤럭시 에스이십사 울트라부터 보느라 일반 모델 개봉이나 첫인상이 조금 늦었는데, 다른 커뮤니티 반응이나 이런 거보다는 온전히 제가 느끼는 부분들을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고, 지금 막 개봉했기 때문에 섣부르게 뭐가 어떻다 판단하기보다는 제가 조금 사용해보고 더 자세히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중간 이 주, 한 달 이렇게 사용해보면서 느껴지는 점들이나 이 스냅드래곤이랑 비교했을 때 느낌 같은 것도 같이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이렇게 갤럭시 에스이십사 일반 모델의 코발트 바이올렛을 개봉해봤어요. 제가 색상에 대해서 말씀을 좀 안 드린 것 같은데 생각보다 색상이 진하지 않아서 저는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저한테 이런 보라색 계통의 색상은 아이폰 십사 프로의 딥퍼플이 좀 강한 인상을 남겼는데 그거보단 일단 훨씬 예쁘고 전체적으로 조화가 괜찮아서 나쁘지 않은 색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디자인 자체도 깔끔해진 느낌이라 괜찮기는 하지만 스마트폰이 겉모습이 전부는 아니기도 하고 엑시노스에 대한 우려도 많고 그래서 좀 조심스러운 부분도 조금은 있어요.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작고 가벼운 스마트폰을 좋아하기 때문에 관심 갖고 사용해보고 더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